우리가 지금 먹고 있는 시간이 열한 시거든? 네. 딱 브런치, 브런치 타임이잖아.
브런치죠.
브런치가 아침이랑 점심 합친 단어잖아. 그러니까 아침이랑 점심만큼 먹어야 돼.
그쵸. 두 배인 거죠, 원래는. 그게 맞는 거예요.
조대구알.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금 이제 제주도를 가기 위해서 비행기에 탑승을 했는데 이 티켓팅을 급하게 하다 보니까 좌석이 이렇게 좀 좁습니다. 좁습니다. 자, 일단 도착해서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봐요. 구독 좀 합시다. 자, 안녕하십니까. 저희가 오늘은 제주도에 왔습니다. 저희의 두 번째 야유회, 광재언니 팀의 첫 휴가. 오늘은 제주도에 같이 온 게스트가 있습니다. 저희 채널을 떡상시켜준 이규호, 이규호 배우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광재언니 최대 조회수의 주역 이규호입니다. 다시 돌아왔습니다.
좀 제발 너 때문에 다시 한번 또 올라가자. 어, 어찌됐건 오늘 저희가 지금 아침 비행기 타고 도착을 했는데 첫 식당 장소는 규호픽으로 갔습니다.
제 지인이 운영하는 고기국수.
크, 제주도 하면 또 고기국수죠.
네네.
가게 이름이 어떻게 되죠?
제주 먹돌입니다. 먹돌.
아, 먹돌. 좋네, 먹돌.
먹돌. 많이 먹어야죠. 네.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공항 근처에 있는 고기국수 집인데, 아, 메뉴가 진짜 많아요, 여기.
그러니까 나 지금 메뉴 보고서 하, 뭘 먹어야 되지?
네. 다 먹어야죠.
어, 원래 고민될 때는 다 먹는 거지.
다 먹어야죠.
저기요, 선생님 주문 좀 하겠습니다.
주문 좀요.
주류 빼고 여기 있는 거 다 주시면 됩니다.
아, 네. 보통 사람들이 먹는 그냥 일반 양으로 일단은 다, 네, 그래야지 이제 보시는 분들도 그 양이나 이런 걸 가늠할 수 있으니까. 네.
이렇게 준비해 드릴게요.
네네네네.
근데 나는 식당들 가면 궁금한 거 중에 하나가 이렇게 일 인 일 메뉴를 해야 된다고 되어 있잖아.
네.
일 인 일 메뉴 안 하는 사람들이 있어?
저는 살면서 어쨌든 한 번도 해본 적은 없어요.
아, 요즘에 소식하시는 분들은 좀 그럴 수도 있지.
소식은 소고기죠. 소고기의 소식도 궁금하고 그래요, 가끔.
그럴 수 있지. 아, 이런 느낌이구나. 부채살을 먹으려면 부채가 있어야 되는.
감사합니다. 여기는 갈치 속젓이에요.
네.
네.
사장님, 이게 고추가, 고추장인 거죠? 아.
고추장.
진짜 완전, 완전 보리밥이다. 하나도 안 섞인 딱 진짜. 음! 음, 진짜 식감이 완전. 우리 이따 차 안에서 마이크 계속 차고 있자. 누가 방귀 뀌나.
어, 맛있어.
기깔나게 먹고 있습니다.
저도요. 네.
오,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와.
후후후.
와.
네.
국밥
뭐부터 먹어야 될까?
어, 아,
나는 근데 첫 번째로는 이걸 것 같아.
일단 면.
왜냐면 퍼질까 봐.
그쵸.
<laughs> 요거 일단 그래도 국물 맛을 좀 먼저 봐야지. <laughs> 자, 일단
아, 어, 좋아.
면에 와, 제대로 뱄어. 이 국물이,
음. 그리고 확실히 고기랑 싸 먹으니까 그 고기의 고소한 맛이 올라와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국물 진짜 좋다 이거. 어, 어, 중동국.
아, 어, 그쪽으로 해. 한 접시 먹었는데 땀이 나요.
진짜 난 너가 너무 좋아.
왜요?
나도 지금 땀나. 이게 땀 안 나는 사람들은 이해 못하거든. 그래서 그냥 매도 먼저 먹는 게 낫다고 요거 매운 거 한번 갑시다. 이게 근데 매운 건 아니야 사실.
좋습니다.
그냥 비빔국수인 거지.
매우. 저는 싸서 먹을게요.
난 여기, 여기 고기로.
이 싸, 이 싸. 이거 인간적으로 잘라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나는 여기에 들어있는 고기로.
이거 다시 살짝 킵.
어. 아우. 여기 육전 소스. 음. <laughs> 이게 진짜 신기하다. 육전이 돼지고기라고 하는 육전 처음 봤어. 신세계야. 치킨 느낌도 나.
육전에서?
어.
아, 행복이다. 아, 이거 너무 맛있어.
이제 이걸 먹어봐야 되잖아. 안 먹어봤잖아.
네, 이게 꿀소라 무침, 꿀소라 문어 무침.
뿔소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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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콤달콤 끝판왕이야. 와, 이거 술안주인데, 이거.
아,
어떻게 술 시켜? 아침, 아침 열 시, 열 시 반에.
저 심지어 아니요라고 얘기를 못했어요. <laughs> 조금 이제 느끼함을 빨리 느끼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얘 정말 신의 한 수인 것 같아요.
너무 좋아. 와, 이거 먹으니까 느끼함이 싹 없어져, 진짜.
와.
밥이었나?
네, 뼈대국밥.
오오오.
야, 이거 뼈 하나인데?
형 드세요.
정확히 해야지.
저 찐할게요.
가위바위보. 아까 그, 그 전에 찐했다는 멘트는 잘랐죠? 가위바위보. 이건 뭐 가위바위보 내가 이겼으니까.
아, 그럼요.
와. 이게 질기지도 않고 그냥 살이 분리되잖아, 뼈에서. 음.
와, 소라.
야, 이거 무슨 보약 느낌이야. 야. 야, 진짜 여기 미쳤다. 음.
근데 지금 열한 시도 안 됐어요.
아, 진짜?
아침에 이렇게
아, 그러네.
원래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도 아침에 먹는 게 좋아요. 밤에 참았다가,
오늘 밤에 드실 거잖아요.
어? 마늘 먹어도 되나? 키스신 없지?
아, 맛있게 이렇게 섞어, 조합해서 드시네요.
음, 이것도 먹을 줄 아는 사람이잖아.
음. 음.
와, 나는 육전이 너무 얇은 건 별로거든, 사실. 근데 이 시간에 이렇게 나 이 식당이 만석이란 게, 와. 우리는 사실 좀 애매한 시간에 온 거죠. 아침도 아니고 점심도 아닌.
그쵸.
브런치네요.
음. 우리가 지금 먹고 있는 시간이 열한 시거든?
네.
딱 브런치, 브런치 타임이잖아, 원래.
브런치죠.
브런치가 아침이랑 점심 석, 합친 단어잖아. 그러니까 아침이랑 점심만큼 먹어야 돼.
그쵸. 두 배인 거죠, 원래는. 그게 맞는 거예요.
그래, 왜냐면 이거 아침도 아니고 점심도 아니니까 두 개를 합친 거니까 그 정도는 먹어야 돼.
보통 사람들이, 보통 사람들이 오해를 해서 그런 건데, 원래는 형 말이 맞아요, 그게. 예.
우리는 브런치를 먹고 이따가 런디너로 가는 거지, 런디너.
그죠? 음.
<laughs> 음, 아, 진짜, 진짜 맛있다. 너무 좋아. 행복하다, 행복해. 어, 나 감히 이런 얘기하면 그렇지만 내가 먹은 고기국수 중에 여기가 탑이지 않을까.
아, 정말로요?
매 촬영 때 저렇게 말씀하세요.
감히 이런 말 하면 그렇지만 태어나서 먹어본 백숙 중에 일 등이야. 제가 먹어본 육전 중에 일 등입니다. 감히 얘기하지만 살면서 먹은 라면 중에. 근데 이제 안 믿을 것 같아. 근데 그만큼 우리가 매번 맛있는 집을 간다는 거야, 사실.
저희 처음 했던 곱창 전골집. 진짜 맛있어요. 아, 네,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지? 맞아, 너 그 이후로도 많이 가잖아.
저 얼마 전에도 갔다 왔어요. 며칠 전에 갔다 왔어요.
안 부족해? 아니, 나는 살짝 부족한 느낌이 좀 있긴 해서. 우리 그냥 이렇게 먹고 디저트를 먹으러 가자, 디저트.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아, 근데 난 고기국수 일단 너무 일 등이고, 와, 그리고 육전도 신세계. 돼지고기 육전이란 걸 처음 먹어본 거니까, 와, 근데 너무 맛있어. 그래도 고기 좀 아는 사람인데 처음에 나 소고기인 줄 알고 먹었어. 안 잘라줄까?
그럼 감사할 것 같아요. <laughs> 아, 아쉬웠어요, 아쉬웠어요.
근데 나도 사실 아니에요 할 줄 알았어. 이렇게 아. 달라고 할 줄 몰랐지.
음, 안 돼요. 먹어야 돼요. 먹어야 돼요. 음.
마무리 먹어야지 또. 저기요, 사이다 있나요 혹시?
아니요. <laughs> 진짜.
이게 오백 밀리리터.
오백 밀리리터. 아니, 왔으니까 또.
어, 어쩔 수 없지.
예, 왔고.
항상 제가 얘기하지만 가게에 왔을 때는 그 가게에 있는 음료수를 먹어야 되기 때문에 남은 일 박 이 일 일정을 화이팅하는 의미에서 건배.
신나게 즐기다 한번 가시죠. 아, 좋다.
말 그대로 깔끔하게 마무리.